안녕하세요, 여러분. 55강 I try to speak not English but Korean 에 대해서 같이 수업을 진행할 이윤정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55강의 학습 목표부터 같이 점검을 해볼게요. 오늘의 학습 목표는요. 네, A가 아니고 B 혹은 A뿐만 아니라 B라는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A가 아니고 B라는 말은 not A but B, A뿐만 아니라 B라는 거는 not only A but also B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이 지금 아직은 모르셔도 돼요. 앞으로 강의를 들으면서, 오늘 강의를 들으면서 잘 알게 되실 거니까요. 자, 화면 속에 두 외국인 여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한 여자가 I can speak not only English but also Korean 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반대편 여자가 I try not to speak English but Korean 이라고 말하고 있네요. 둘 다 먹고 있는 음식을 보니까 이거는 한국 음식인 것 같죠? 한국 음식인 것 같고 생긴 거 보니까 둘 다 외국인이고. 자, 근데 English, Korean, English, Korean 도대체 뭐라는 거예요? 자, 오늘은 밑줄이 쳐진 not only but also 그리고 not bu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여자가 했던 얘기예요. 아까 외국인이 했던 얘기. I can speak English, Korean. I can eat 불고기, 김치. 자, 이렇게 얘기를 할 건데요. 지금 이 사람은 I can speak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 English, Korean. 영어, 한국어. 둘 중에 뭘 얘기한다? 그게 아니라 and를 쓰면 우리 어떤 의미가 돼요? and를 쓰면 나는 영어도 하고 한국어도 한다 라는 얘기가 되죠. 마찬가지로 I can eat 불고기 and 김치 이렇게 얘기하면 나는 불고기도 먹고 김치도 먹는다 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자, 근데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아, 난 둘 다 해. 이렇게 그냥 English and Korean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좀 더 뭔가 강조를 하고 싶은 느낌? 예, 좀 더 약간 살짝 의미를 나 좀 이렇게 다양한 표현도 할 줄 알아. 이런 식으로 좀 해보고 싶어서 좀 다른 표현을 하나 배워보려고 해요. 자, not only but also라는 표현인데요. 의미상으로는 둘 다예요. 그쵸? Not only라는 의미는 뭐뭐뿐만 아니라 라는 의미고요. But also는 뭐뭐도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I can speak not only English. 자, 이렇게 하면은 영어뿐만 아니라 but also Korean. 한국어도 speak 말할 수 있어. 자, 뭐가 좀 더 강조되는 것 같아요? 영어는 당연하고 영어뿐 아니라 나 한국어도 해. 그죠? 한국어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 거죠. 둘 다 하기는 하는데 그 중에서도 뒤쪽에 좀 더 포커스, 강조를 맞춘다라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아래 문장도 not only but also를 이용하면요. I can eat not only 불고기 but also 김치. 나는 불고기뿐만 아니라 김치도 먹어. 이런 얘기잖아요. 그쵸? 역시 뒤쪽을 강조하는 거죠. 자, 아까 그냥 I can speak English and Korean 했을 땐 그냥 두 개 언어를 하는구나 라는 의미였다면 I can speak not only English but also Korean 이라고 얘기하면 나 영어도 하는데 나 한국말까지 하잖아. 좀 이런 식으로 약간 좀 더 한국말도 해. 이렇게 못할 줄 알았지. 약간 이런 식의 의미가 살짝 내포되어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not only but also를 이용한 다른 문장들 조금만 더 살펴볼까요? She is not only determined but also ambitious 라고 되어 있어요. 자, not only but also라는 것도 쓰였지만 determined도 뭔지 모르겠고 ambitious도 뭔지 모르겠어요. 자, determined라고 하면 이거는 단호한 이란 뜻이에요. 결심이 굳은 이라는 의미죠. Ambitious는 야심이 있는 이란 뜻이에요. 이 여자는 어떤 성격이에요? 그러니까 예, 단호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야심까지 있는 사람인 거죠. 무서운 사람이네요. She is not only determined, 단호하기도 하고 그뿐만 아니라 ambitious, 야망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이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 선생님이 not only but also를 이용하셔야 되고요. 선생님이 말하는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나는 한국어를, 여러분 한국어 잘하잖아요. 한국어를 말할 뿐만 아니라 쓰기도 한다 라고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나는 I 말할 뿐만 아니라 not only 말하다. Not only 말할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not only speak. 그쵸? I not only speak. 그 다음에 쓰기도 한다. But also write Korean. 자, 맞나 한번 점검해 볼까요? 맞아요. I not only speak, but also write Korean. 자, 한국어를 쓸 뿐만 아니라, 아니, 말할 뿐만 아니라 쓰기도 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또 다른 표현. 아까 이 외국인 한 명이 not only but also를 썼다면 다른 사람은 not but을 썼거든요. 한번 살펴볼까요? 자, 다음 문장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I try to speak English, Korean. 아까 기본 문장이었죠? I can eat 불고기, 김치. 자, 이번에는 아까는 and에 해당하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not only but also 넣었는데 이번엔 좀 다른 애를 넣어보려고 그래요. 이번엔 not but을 넣었어요. 자, not을 넣으면은 뭐뭐가 아니고 라는 의미고요. But을 넣으면은 뭐뭐다 라는 의미예요. 자, 그래서 I try to speak not English but Korean. 나는 영어는 말할 줄 모르고 영어를 말하려고 한 게 아니고 한국어를 하려고 해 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I can eat not 불고기 but 김치. 자, 이 얘기는 또 뭐가 돼요?
예, 여기에서는 결국에 뭘까요? 내가 불고기를 먹는다는 거예요? 아니면 김치를 먹으려는 거예요? 그래요. 이 사람은 불고기는 not 아니고요. 김치를 먹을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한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아까 not only but also는 두 개 다라는 의미였잖아요. 둘 다를 한다라면은 not A but B는 둘 중에 하나만 하는 거예요. 근데 not 뒤에 오는 걸 하는 게 아니라 but 뒤에 오는 거를 하는 거죠. 그쵸? 네, but 이후 부분에 좀 더 강조를 하기 위해서 앞에서 not을 넣어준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럼 다른 문장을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He is not conservative, but stubborn. 자, 이번엔 남자의 성격이에요. The conservative, stubborn. 역시 좀 어려운 단어죠. Conservative라고 하면 이거는 보수적인 이라는 의미가 되고요. Stubborn 하면은 이거는 고집이 센, 고집스러운 이라는 의미입니다. 자, 이 남자 어떻다는 거예요? 성격이 보수적이라는 거예요? 아니면은 고집이 세다는 거예요? 그렇죠. Not 뒤에 오는 것은 아닌 거예요. 그래서 conservative 한 게 아니라 보수적인 게 아니라 stubborn해. 고집이 좀 있을 뿐이야. 이렇게 의미가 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not A, but B를 이용해서 여러분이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나는 그 가게에 사러 간 게 아니라 교환하러 갔어. 난 그 가게에 갔어. 근데 사러 간 게 아니고 교환하러 갔어. 이 얘기를 할 거예요. 일단 난 그 가게에 갔어 라는 말부터 하면은 I, 그렇죠. 그 가게에 갔다. I went to the store. 사러 간 게 아니고 그러면 뭐예요? Not을 넣어야 되죠. 그쵸? 사러 간 게 아니니까 not to buy, 교환하러 갔어. But to exchange. 자, 그래서 I went to the store not to buy, but to exchange. 이런 식으로. 그쵸? Not이 나오고 to buy, 사러 간 것이 아니라 but to exchange, 교환하기 위해서 갔어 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는 연습 문제를 통해서 다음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연습 문제를 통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한국어의 의미에 맞도록 문장의 빈칸에 적절한 상관접속사를 적어봅시다. 상관접속사라는 건요, 방금 배웠던 not only, but also, not, but 이런 걸 상관접속사라고 해요. 의미에 맞게 넣으시면 돼요. 자, 1번 한국어의 의미가 나와 있으니까요. I learned blank of math, blank of history. 자, 밑에 보니까 나는 수학뿐 아니라 역사도 배웠다. 자, A뿐 아니라 B도 뭐예요? Not A but B 아니면 not only but also. 그렇죠. 뭐뭐뿐 아니라 뭐뭐도 라는 뜻이니까 not only but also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 보니까 Kathy, her brother is going to the party 라고 돼 있어요. 밑에 해석을 보니까 Kathy가 아니라 그녀의 오빠가 파티에 갈 것이다. 누가 아니고 A가 아니고 B다. 그러면 뭐였어요? Not A but B. 그래서 not Kathy but her brother is going to the party 라고 해주면 되겠네요. 맞네요. 그쵸?
자, 그럼 세 번째. He came not to complain, but blank us. 자, 여기 보니까 이번에는 not에 이렇게 not은 이미 쓰여 있어요. 해석도 보니까 불평하러 온 것이 아니라 우리를 도와주러 왔다라고 해서 뭐뭇이 아니고 뭐다. Not A, but B 구문이네요. 그렇죠? Not to complain, but 자, 여기서 불평하다라는 게 to complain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우리를 도와주다, 도와주다라는 거는 help죠. Not 다음에 to complain이 왔으니까 여기서도 어떻게 해주는 게 더 좋아요? But to help라고 해주는 게 더 좋아요. Not A, A의 모양과 but B, B의 모양은 같은 모양으로 넣어주는 게 좋거든요. To complain, to help 라는 모양으로 같이 맞춰줬어요. 쌍을 맞춰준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 그럼 계속해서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이번에는 그림에 맞게 문장을 완성을 해보는 것입니다. 자, 지금 그림을 보니까 이 사람 직업이 뭔 것 같아요? 네, 과학자 같네요. 자, 1번 문장 나왔어요. Jim is not a teacher, scientist. 자, 짐은 선생님이 아니고 과학자다. 그러니까 not A, but B가 되면 되겠네요. 그래서 but a scientist라고 해주는 게 좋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그림 보니까 어휴, 비가 오고 있어요. 근데 비가 그냥 뚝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지금 보니까 약간의 바람도 부는 것 같아요. 자, it was not only blank yesterday, but also windy. 자, 바람이 부는 바람도 불었다. 지금 not only but also니까 요 빈칸에 쓸 뿐만 아니라 windy 하기도 했다. 바람까지 불었다라고 얘기를 했네요. 자, 그럼 일단 제일 먼저 not only A but also B 둘 다 일어나는 거죠. 그쵸? 바람이 불 뿐만 아니라 빗방울, 우산 무엇을 의미하나요? 그쵸. 비가 왔다는 거. 그래서 windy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는 비가 오는 이란 뜻의 rainy가 되겠네요. 자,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not only but also, 그 다음에 not only but also 이 의미는 무엇이었죠? A뿐만 아니라 B도, not only English 영어뿐만 아니라 but also Korean 한국어도. 그래서 뒤쪽 but also 이후에 있는 것이 좀 더 강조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그 다음에 she is not only determined but also ambitious. 그녀는 야심이 단호할 뿐만 아니라 야심도 있다 라는 의미였죠. 자, 이거하고 마찬가지로요. 조금 이제 의미는 다르지만 같이 짝을 이뤄서 쓰는 아이 not A but B도 있었습니다. I try to speak not English but Korean. Not 다음에 나오는 것은 아니고요. 그렇죠? English가 아니라 Korean, 한국말을 speak 하려고 노력한다. He is not conservative. 보수적인 게 아니라 but stubborn. 고집스러운 거다 라고 얘기를 해줬죠. 자, not only but also의 의미 뭐라고요? Not only A but also B의 의미.
그래요. A뿐만 아니라 B도. Not A but B. 이 얘기는 A가 아니고 B라는 의미였습니다. 자, 오늘의 나왔던 words and phrases 마지막으로 정리할게요. 자, 오늘 여러 가지 성격에 관한 형용사를 선생님이 좀 많이 써봤는데요. 첫 번째로 determined라고 하면은 결심이 있는, 결심이 굳은, 단호한 이라는 의미였고요. Ambitious라고 하면은 ambitious는 야심 있는, 야망이 있는 이라는 의미였습니다. Conservative는 보수적인 이라는 의미였고요. Stubborn 하면은 완고한, 고집이 센 이라는 의미였죠. 자, 오늘 나온 단어들 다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금 어렵긴 하지만 not only but also, not but, not A but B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열심히 연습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